한밤중 괴로운 듯 우는 아기. 영문을 모른 채 당황한 엄마는 아기에게 열이 나는 것을 확인, 체온을 재보는데 아기의 체온은 무려 38도. 그리고 심한 감기 증상을 보입니다. 아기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병원으로 달려간 엄마. 그런데
어머니, 중이염입니다.
네?
중이염? 이대로 방치하면 청력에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청천벽력 같은 의사의 진단. 아기가 이렇게 된 것은 바로 평소 엄마의 잘못된 습관 때문이었는데
엄마의 습관이요?
2세 미만의 아기를 키우면서 엄마들이 자주 하는 습관으로 아기에게 중이염을 유발할 수 있는 이 행동은 무엇일까요?
자, 정말 충격적인 문제입니다. 엄마의 습관 때문에 아이의 중이염이 생기게 했다. 과연 어떤 습관일까요?
엄마의 습관인데? 응? 내가 아기를 키워볼 때 느낀 건데요. 아기 이렇게 키우잖아요. 그럼 아기가 이렇게 있으면은 한 두 돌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바람을 이렇게 불어주면 이렇게 간지러워해.
그렇지, 그렇죠.
그럼 반응이 너무 귀엽잖아.
그래서 막 웃잖아.
예,
그게 좋으니까 고기가 제일 예민하게 오는 데가 이 귓구멍 속에다가 이거 불어주면은 애가 막 깔깔거리고 웃거든. 나는 그거 엄마들이 많이 하거든. 나도 키울 때 많이 했는데. 아, 애기 귀에다가 바람 넣기. 이거 좀 답이 좀 이상하긴 하다. 애기 귀에다가 바람 넣기. 네.
좀 이상한데요. 정답이 바람 넣기.
알았네, 알았네. 나 형님 말씀드리니까 알았네.
말이 좀 안 돼요.
애기 귀에다 바람
왜 머릿속에 하나도 떠오르지가 않지?
이게 제가 자랐을 때도 좀 이렇게 막 자란 것 같아도 굉장히 제가 막내고 귀여움 많이 받으면서 자랐거든요. 이게 보면은 저 어렸을 때 아버지가 제가 너무 귀여우니까 귓볼을 자꾸 깨물으시더라고요. 이렇게 막 앙앙 강아지 같다고. 여기가 이걸 자꾸 깨물면은 그 순대에서 뭐 오도리 감투라 그러나? 그걸 씹는 그런 비슷한 느낌이 나면서 아이들이 굉장히 깨무는 사람도 기분이 좋고 애기들도 굉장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반응을 잘해요. 귓구멍에다 바람 넣는 게 아니라 엄마들이 자꾸 아기 귓볼을 깨물어서 자극받으니까.
그래.
깨물면 자극받으니까.
그래서 염증이 생겨서.
안에서 이 통증이 막 곪아오는 거야. 맞죠?
맞죠. 맞아야죠.
아, 생각났어요. 이건 제 경험담입니다.
사실 제가 처음 태어났을 때 이 저 귀가 이렇게 안 펴졌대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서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네. 그래가지고 저희 엄마께서 제가 어렸을 때 이렇게 귀를 제가 가끔 저 뾰루퉁하고 그러면 이렇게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그러면 그렇게 좋아하더래요. 혹시 이게 압력을 줬다가 뺐다가 줬다가 뺐다가 그러면 멍해졌다가 밝아졌다가 요거 귀에 안 좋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귀를 접었다 펴준다.
그게요?
귀 주무르는 거 있어. 귀 예쁘게 만들어준다고.
맞나 봐.
이게 힌트가 굉장히 어려워요. 제가 생각했을 때도. 근데 이제 뭐 결정적인 힌트를 좀 드리면 먹이는 자세에 관련이 있다고.
먹이는 거?
일단 이제 방금 이야기하셨던 대로 압력이 사실은 염증을 일으키는 유발 요인이 될 수 있는데 바깥에서 하는 거 말고 삼킬 때 압력이 작용을 하거든요.
삼킬 때
근데 그 자세가 또 중요합니다.
압력 때문에 귀가 안 들리잖아요.
저 하나 생각났습니다. 먹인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오? 아, 알았다. 오, 저 알았어요.
알겠다.
그냥 생각을 해봤을 때 그 지난주에도 하고 인공호흡하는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그때 목을 이렇게 뒤로 젖혔다고요. 근데 누워있는 아이의 상태에서 그렇게 그런 식으로 자세가 되면 한번 해보시면 이렇게 침을 삼키거나 할 때도 귀가 한 번씩 약간 멍해지는 그런 느낌이 와요. 그래서 혹시 그 누워있는 상태로 우유를 먹이는 것이 그 삼킬 때 이 골 안에 압력을 변화하게 해서 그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닐까. 누워서 우유 먹이는 자세.
세워서 먹이는
또 맞췄어.
야, 오늘 날이셔, 날.
처음입니다. 하루에 두 문제.
다 맞추셔.
잘한다.
와.
왜 이래?
자식 없으잖아요. 애기 없으잖아요, 집에.
근데 지금도 왠지 몰라요.
어떻게 나도 이해가 안 돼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그렇게 많이 매이거든요.
정답 화면 일단 보고 얘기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봅시다. 네.
주세요.
위기탈출 넘버원. 정답은 바로 아기를 눕히고 우유를 먹인답니다. 평소 이 엄마는 아기가 배가 고프다고 보채면 늘 아기가 누워있는 상태에서 우유를 먹게 했는데,
아니, 누워있는
자, 그렇다면 아기를 눕혀놓고 우유를 먹이면 왜 중이염에 걸리는 겁니까?
아이를 눕혀서 먹이게 되면 우유가 목 뒤에 고이게 되면은 귀 위로 올라가서 염증이 생기게 되겠습니다. 또한 애들은 이 식도의 괄약근이 약하기 때문에 이 자꾸 토하거나 위산이 역류되면서 염증이 귀로 올라갈 수가 있게 되겠어 중이염이 잘 생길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기가 누워서 우유를 먹으면 귀로 우유가 흘러들어가 중이에서 고여 부패하게 되는데,
오, 저렇게 들어가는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우유 등의 액체가 고여있는 상태를 방치하면 삼출성 중이염에 걸립니다.
아.
일반 중이염은 발열이나 통증과 같은 증상이 있어 쉽게 확인이 가능하나 삼출성 중이염은 특별한 증상이 없어 초기에 발견하지 못하고 지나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결국 이를 방치하면 고막이 귀 안으로 말려 들어가 심각한 청력장애와 언어장애를 유발하고 심각한 경우 염증이 뇌로 전이돼 뇌수막염이나 뇌종양을 일으켜 우리 아기의 생명을 위협합니다.
황당하네요.
그렇다면 실제로 부모님들이 아기에게 어떤 자세로 우유를 먹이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관찰 카메라에 참여한 이들은 2세 이하 영아들과 그 엄마 아빠들. 보다 정확한 결과를 얻기 위해 부모님들에게는 실험 내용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과연 부모님들은 아기들에게 어떤 자세로 우유를 먹일까요? 관찰 시작. 평소 집에서 하던 방법대로 자연스럽게 자세를 잡는데 첫 번째 엄마는 아기를 바닥에 눕혀놓고 우유를 먹입니다.
저 엄마는
아이고, 이거 다 오른쪽 오른쪽 귀로 다 들어가.
상당히 익숙해져 있어요.
이번엔 엄마가 아기를 품에 안았지만 아기는 거의 누워있는 상태.
저렇게 할 수밖에 없잖아.
저것도 안 되는군요.
하하, 이 아기는 누워서 우유를 먹으며 아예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아이고.
이렇듯 대부분의 엄마들이 아기를 눕혀놓고 우유를 주는데
아니 그럼 어떻게 줘요?
아기를 돌보는데 서툰 아빠 역시 아기를 눕혀놓고 우유를 먹입니다. 관찰 카메라에 참여한 전원이 아기를 눕힌 상태에서 우유를 먹이는 것으로 확인됐는데
왜 아기를 눕힌 상태에서 우유를 주셨죠?
아, 누워서 먹이면 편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줬습니다.
일단은 편하니까 애들이 자꾸 먹을 수 있으니까.
저게 아주 일반적인 답일 거예요.
맞아요.
먹이다가 잠에 들면은 그대로 눕혀서 재울 수가 있어서 편해요.
안 깨니까.
모든 엄마들이 이 행동이 아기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지 못했는데 이 행동이 얼마나 위험한지 말씀드렸습니다.
청각을 잃을 수 있다고요?
정말요? 그건 정말 몰랐는데.
몰랐는데요.
그럼 눕혀서 먹으면 안 되겠네요.
관찰이 진행되는 동안 제작진은 부모님들의 습관에 이어 또 다른 습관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기들이 누워서 우유를 먹는 방향. 아기들은 저마다 한쪽 방향으로 몸을 고정시킨 후에 우유를 먹고 있었습니다.
편한 쪽으로.
그런데 아이들의 이 습관 때문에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한다고 하는데 무엇입니까?
한쪽 방향으로 몸을 고정시키게 되면요, 그쪽 누운 쪽으로 우유가 고이게 되면은 그쪽에 이관에 염증이 생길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른쪽으로 눕게 되면 오른쪽 이관에 염증이 생겨서 중이염이 생기고, 왼쪽으로 눕게 되면 왼쪽에 중이염이 생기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아이들의 청력을 잃게 할 수도 있는 생활 습관이 이 두 가지뿐일까요? 아닙니다. 또 있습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쉽게 발견되는 이 습관은 2세 이하의 영아들보다 6세 이하 소아들의 귀 건강에 치명적인데, 그것은 바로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한 비만.
오, 비만.
한 의료원의 연구에 의하면 정상 체중보다 비만인 아이들이 중이염에 걸릴 확률이 높은 것으로 드러났는데,
그래?
중이염에 걸린 아이들이 정상 어린이보다 중성지방, 콜레스테롤 등의 수치가 훨씬 높게 나타났습니다. 비만 이외에도 중이염을 유발시키는 생활 습관 또 있습니다. 바로 코를 푸는 방법.
아, 저기 뚫려 있으니까.
양쪽 콧구멍으로 동시에 코를 풀면 코 속 압력이 높아져 코 안의 잡균들이 중이로 들어가 중이염이 유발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러한 생활 습관이 낳은 치명적인 결과를 보면 실제로 한 5세 어린이는 이러한 습관 때문에 중이염에 걸려 얼굴 근육이 마비되는 결과를 낳았는데, 진찰 결과 고막이 뚫어지고 귀 주변의 뼈 조직도 파괴됐다고 합니다.
아유, 저렇게 심하네요.
결국 5세 어린이는 그 후유증인 어지러움과 얼굴 근육 마비로 대수술을 받기로 했습니다.
아유.
언제 어느 순간 소리 없이 우리 아이를 병들게 할지 모르는 중이염. 아이가 귀 통증을 호소하거나 열이 나면 급성 중이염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영지야, 음료수 먹자. 영지야.
안 들려.
만약 아이가 큰 소리도 잘 듣지 못하면 삼출성 중이염일 가능성이 높고, 귀에서 진물이 나온다면 이미 중이염이 만성으로 발전한 상태. 즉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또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예방.
아이를 눕혀놓고 우유를 먹였다면 이제 이 방법으로 바꿔보십시오.
주목하셔야겠어요.
우선 아기를 편한 자세로 앉게 하고 수건으로 아기의 목 부분을 받친 후 우유를 먹이면 됩니다.
베개처럼
이렇게 세워 앉혀서.
네, 앉혀.
그리고 돌 이후에는 우유병을 떼고 컵에 우유를 따라서 아기에게 먹여야 합니다.
그러면 눕지 않게 되죠.
그렇죠.
컵을 이용하면 더 이상 중이에 나쁜 영향을 줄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또한 코를 풀 때는 양쪽을 동시에 사용하지 말고 한쪽씩 번갈아 막고 풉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생활 습관은 아이에게 노래를 자주 부르게 하거나 피리를 불게 하는 것인데 이 방법을 지속하면 귀 안의 중이가 잘 열려 중이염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가져옵니다.
저런 게 있네.
사랑하는 우리 아이의 귓속 건강, 관심과 예방으로 지켜줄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무서운지 몰랐어요.
야, 근데 빨리 배우지 않으면 정말 가슴 와닿게 우리의 미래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 아기들.
예, 진짜 멸망이에요.
너무 비약하시네. 아니 놀랍게도 실험 5분 모두가 다 누이고 먹였어요.
너무 자연스럽게.
제가 그러지 귀를 파다가 피난 적이 있었어요.
귀를 파다가
네, 너무 세게 파고 막 이렇게 많이 파니까.
그런 경험이 있지, 한 번씩.
근데 그거 궁금한데 귀지는 꼭 파야 되는지 그걸 없애야 되는 건지 그게 궁금해요.
저도 궁금해요.
그러네.
어떻습니까?
일단 뭐 아시는 대로 그 귀지는 원칙적으로 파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일단은 안에 이제 그 막혀 있기 때문에 실제로 고막으로 그래서 이게 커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빠져나오게 돼 있거든요.
원칙.
근데 혹시나 뭐 미관상으로나 또 본인이 또 좀 힘드시면 이비인후과에서는 이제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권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아까 그 우유를 컵으로 먹인다 그러는데 말이죠. 사실 한 돌 지나고 돌 지나서 이 컵으로 하면 자꾸 애들이 울고 우유병에다 넣어달라고 그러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 억지로라도 그렇게 먹여야 될까요?
실제로 이제 저희들도 애 키워보면 똑같은 그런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근데 일단은 문제가 되는 거는 치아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일단은 18개월까지는 좀 지켜보실 수 있는데 그 이상이 지나서도 계속 그런 그 우유병을 계속 물게 되면은 일단 컵으로 바꿔주시는 작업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이유가 그 치아 우식증이라 그래서 우유하고 무슨 주스 이런 것들이 계속 묻어 있을 경우에는 윗니가 썩어버립니다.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치아 우식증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꼭 그거를 컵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진짜 알아둬야 돼요.
자, 그 우유를 먹이는 방법조차도 우리 아이들의 중이염을 유발할 수 있는 방법이 된다는 거 여러분 정답 화면 보셨으니까 아실 겁니다. 또한 젖병을 오래도록 떼지 못하면 그것조차도 충치 유발 요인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우리 아이 있는 부모님들은 오늘 정답 화면 잘 보시고요. 반드시 방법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